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일인데요. 이 나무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나무를 한번 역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꼭지고요. 이제 밑에서부터 이제 다 올라섰어요. 올라서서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이제 얘가 이제 제대로 힘을 쓰네요. 원래는 또 이 밑에가 좀 많이 굵어질 것 같은데요. 자, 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S로 올라왔는데 S로 올라와서 뒤로 빠졌어요. 자, 뒤로 한번 갈게요. 자, 요 모양인데요. 저기서 S로 밑으로 가서 밑에서 이리 와서 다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다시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저리로 한번 들어가서 이제 원 저 나무 뿌리까지 이어지는데요. 자, 이걸 한번 나무 굵기가 어떤지 한번. 희생지를 굵을 때 잘라 놓으니까 나무가 많이 굵지야. 뭐 울룩불룩한 게 뭐. 자, 이거는 이렇게 딱 정면인데요. 이렇게 딱 정면인데 이 굵기가 몇 점 되겠노? 18점, 18점이나 19점이나 굵기가 한 그 정도 되겠습니다. 이 주선이 얇으니까 보기가 그렇죠. 그래도 이제 저는 이제 금방 굵어집니다. 이게 원래부터는 이쪽에 가지들이 이제 발달하기 때문에 금방금방 살찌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를 이제 굵은 거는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잘라 들어가죠. 이것도 희생지 활용을 잘하면 좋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에 이제 힘을 주려고 이걸 자릅니다. 이 나무를 자르는데요. 이 나무는 다행히 이런 곳에 부정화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잘라요. 여기를 찝은 다음에 이걸 다시 또 한번 더 굵히거든요. 지금 요런 스타일들이 요즘 잘랐다 아닙니까? 찝었죠? 찝었어요. 근데 요 지금 저 부정화가 있기 때문에 다시 이걸 또 희생지로 써먹는 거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밑에 없기 때문에 여위에 많잖아요. 여위에 찝어보죠. 찝어갖고 다시 희생지로 사용하고, 밑에 있는 거 이런 거는 그냥 찝어보고 이걸 다시 희생지로 사용하고, 교체 교체해서 굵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뭐 길이가 하면 이 또한 3.3m, 2.5m 넘어섰고 3m는 3m, 1m, 2m, 3m, 3m 넘게 이것도 빙빙 돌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에 가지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 이것도 너무 복잡해지면은 또 자르고, 근데 이제 이 굵은 데 이런 데를 이제 잘라줘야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희생지도 이렇게 공간을 그러니까 길이를 좀 남겨두고 자르거든요. 이거는 뭐 사람들마다 좀 다르던데요. 바짝 잘라야 된다 하는 사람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저렇게 남겨두는데, 이게 바짝 자르면 왜 되냐 하면은 나중에 이게 굵어지면서 여기가 이게 이제 쏙 빨린 것처럼 함몰돼 보이거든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차라리 저렇게 남겨두는 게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더 낫더라고요. 그래 저래 있다가 나중에 이제 말라서 똑 떨어져 버리는데, 그때까지 이제 저렇게 놔두는 거죠. 그래 뭐 정 안 되면은 뭐 좀 삐죽하게 얘가 보기 싫으면은 뭐 좀 사리처럼 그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나무, 이제 여기서 놀고 옆으로 가서 밑으로 빠져서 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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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이제 여기까지 큰 나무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 나무도 점점 점점 커가는 모습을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